예, 경주지부 동지들 반갑습니다. 한상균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모든 노동자는 또 자기가 경험한 만큼 노동조합을 통해서 내 삶을 바꿀 수 있는 건지, 그리고 이 사회에서 어떻게 살아갈 건지에 대한 자기 결정을 할 수 있다고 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앞선 경험을 함께 공감하거나 결과를 냈던 과정들을 우리가 나아갈 길에 예습을 하는 이런 것들이 저는 필요할 거라고 보고 있어요. 그런 교육이 되었으면 하고,
금속노조 전 위원장 역할을 했었던 김호규입니다. 반갑습니다. 금속노조 창립 이후 벌써 20년이 넘어갔는데 여전히 우리는 금속 산별노조라고는 하지만 기업별 노조 형태의 교섭과 투쟁, 관행들이 많이 있다 보니 경주지부 특히 자동차 부품사로 쭉 이루어진 동지들이 아마도 세상이 변한 만큼 경주지부 차원에서라도 노조운동을 좀 바꿔야 될 필요성이 있지 않느냐. 특히 이 결정적인 계기는 윤석열 정부에서 이제 이재명 정부로 바뀐 이 시점에 윤석열 정부가 탄압에 일관했다고 한다면 이재명 정부는 보다 노동에 대해서 그나마 하려고 노력한다는 측면에서 새로운 방향에 대한 고민을 그동안 교섭했고 투쟁했던 전통에 따라 또 연대했던 그 정신을 한 단계 업시킨다는 생각으로 교육을 준비했습니다.
노동조합과 노동자 정치, 진보 정치라고 표현해도 될 것 같습니다. 두 가지는 따로 떼어낼 성격이 아니고 함께 갈 수밖에 없는 것인데, 우리는 뭔가 다른 선입견을 가지고 보고 있지는 않는 것이냐. 세계의 많은 노동자들이 노동자 민중이 집권하는 사회가 될 때 노동자들의 삶이 바뀐다는 것들을 이미 경험하고 행동해 왔습니다. 우리 한국 사회도 지금의 보수 양당 체제를 극복해내지 않고는 이 불평등 사회를 바꿔내기 어려울 거라는 것은 누구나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 구체적인 실천을 우리는 어디에서부터 시작하고 어떤 전망을 가지고 그 과정에 접근할 것이냐, 이런 것들이 이번 교육의 핵심 키워드가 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기존의 기업 단위 역할에서 이제는 초기업 단위라든지 산별 중앙교섭이 또 업종별 교섭이라든지 다양한 교섭부터 시작해서 특히 자동차 부품사를 중심으로는 현대자동차의 원청기업을 상대로 우리가 교섭해야 할 일은 뭔지에 대해서 지난 20년 동안 저희가 노력해서 입법화된 노조법 노란봉투 제2조 3조 개정에 따라 원청의 사용자성을 최대한 활용하는 것, 사내하청을 포함한 이주노동자들의 복지와 단체협약 적용을 포함한 여러 가지 것들을 만들어 나가는 게 우리가 앞으로 해야 될 일이 아니냐. 하반기 교육의 핵심은 이제 나, 너 이렇게 구분되는 게 아니라 우리라고 하는 공동체 의식으로 이후 조직하는 과정을 쭉 밟아서 금속노조가 30년 차 됐을 때 금속노동자를 대표해서 협상할 수 있는 그런 권한과 실력을 갖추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예, 이번에 처음으로 전직 위원장님들을 직접 모시고 현장에 찾아가서 교육하는 사업을 배치했습니다. 이번 계기로 우리 현장 조합원 동지들이 민주노총과 금속노조가 가까이 있음을 느낄 수 있었으면 좋겠고, 또 이런 교육을 통해서 우리 조합원 동지들이 더 노동조합에 대한 이해와 공감을 넓혀나가는 계기가 되기를 바라겠습니다.